안녕하세요. 월드부동산입니다. 김포 월곶 개곡리 공장 소개드립니다. 계획관리지역 내 자리하며 대형차 진입이 편리한 구조입니다. 대지 931제곱미터 약 282평, 규모로 주차는 3대 가능해 활용도 높습니다. 본건물 면적은 약 111평이며 제조업 용도로 적합합니다. 층고 8.2m로 기계 배치나 설비 운영에 여유가 있습니다. 3톤 호이스트 설치되어 중량물 작업이 수월합니다. 전력 20kW 확보되어 일반 제조 공정 운영에 무리 없습니다. 화장실은 1개이며 기본 시설 상태 양호한 편입니다. 2013년 사용 승인된 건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시세 대비 임대료 부담 적어 경쟁력 높은 매물입니다. 출입 동선 확보되어 차량 이동과 작업이 효율적입니다. 주변 공장지대와 인접해 업무 접근성도 좋습니다. 보증금 2천만 원, 임대료는 200만 원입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